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다시 오십니다. 누구든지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온 인류의 죄악을 사하러 오셨습니다. 나의 죄, 여러분의 죄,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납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하나님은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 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살아있을 때만 회개가 됩니다. 죽고 나면 심판밖에 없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가는 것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으로 오시고 십자가상에서 고난받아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을 쫓아 강림하시리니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우리가 공중으로 끌려 올려 주와 함께 영원히 삽니다. 누구든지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가는 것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살 때만 회개가 됩니다. 죽고 나면 심판밖에 없습니다. 죄를 짓다가 죽어졌으니, 하나님 안 믿다가 죽어졌으니 심판밖에 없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